스튜디오 한편에선 아역들의 연습이 계속됐습니다.
현풍 지금 같이 부르니까 뭔가 떨려? 더? 왜 음정이
자기
다른 사람이 들리니까
왜?
음정이 잘 안 들려?
음정을 잘 못 듣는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지.
혼자는 괜찮은데, 그죠, 그죠.
이게 앙상블 할 때는 어려울 수 있지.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하면 제 음정을 따라갈 수 있다고 누가 지휘자 선생님인가 누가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케어를 해줘라.
지금 엄청 잘 케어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자, 현풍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지금 좀 너무 좋은데?
지금 오히려 지금 피아노 소리를 잘 들어봐.
한번 해볼까, 다시?
내가 현풍 어린이
여기 지금
어린 현풍과 성인 현풍의 이중창, 연습을 되풀이하면서 조금 흔들렸던 어린 현풍의 음정이 다행스럽게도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어, 이번에 잘했어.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고 싶은 게 사람 마음. 이럴 땐 칭찬이 약입니다.
이 오페라에서 현풍이 어린 시절을 맡은 어린 현풍입니다.
어린 하빈이요.
하빈애기 씨, 이를 어째요? 비단 옷이 더러워졌습니다.
있어, 바보같이.
죄송합니다.
우리 대사만 해보자. 음악 말고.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지? 무슨 대사지?
하빈애기 씨,
그런 다음에
비단 옷이 더러워졌습니다.
애들한테 뺏은 거. 이거 원래 누구 거? 뛰어왔다. 이제 하빈애 씨가 뛰어왔다. 그런 다음에 어이, 자, 하빈애기 씨야, 저기 갔다가 일로 뛰어와. 자, 힘들어 안 힘들어? 뛰어와서 힘들어? 별로 안 힘들어? 힘든 척 해볼까? 어떻게 힘들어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어떻게 힘들어? 어? 어떻게 힘들어? 어떻게 힘들 거야? 뛴 적이 없니? 힘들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좋은 오페라를 해서 좋은 것 같은데 연기가 어려워요.
다른 오페라 두 번 나갔었는데 그때는 단역으로 안 나오고 같이 합창단으로 조금 나왔었는데 지금은 독창이 많아서 좀 많이 떨려요.